옛날에 언뜻 어른들에게 우리나라 민요인 도라지 타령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무슨 뜻이 있습니까? 라고 바로 곁에 있던 한 사람이 질문을 하자 명산생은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도라지 타령이라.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도라지 타령의 가사를 먼저 살펴보면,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소구리로 반씩만 차노라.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강원도 금강산의 백도라지 하도 날 데가 없어서 두 바위 사이 틈에가 났느냐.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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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열안한다 치와자자 좋네. 네가 내 간장을 스리슬슬 다 녹인다. 그리고 전래의 성가에서 전해 내려오는 도라지 타령은 도화지 도화지 백도화지 심심산천의 백도화지 일리부리만 쾌여도 대소구리 반심만 차노라. 도화지 도화지 백도화지 강원도 금강산 백도화지 하도 낙서가 없어서 쌍암리 틈에 났느냐. 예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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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열안한다 기와자자 좋다. 여가 내간장 스리살짝 다 녹인다. 다음으로 채지가 남조선 뱃노래를 보면 아서라 말아라 세상 공론 다 버리고 경상도 태백산에 도라지나 캐어보세. 한두 뿌리만 캐어도 광주리 미천 되노라. 찾아가세 찾아가세 청림도사 찾아가세.
채지가 남강철교를 보면 우리 다리 어디 있노? 대강철교 바라보니 이 다리가 뉘 다리인가? 경상도의 놋다리라. 놋다리는 무쇠다리, 튼튼하고 튼튼하다. 달도 밝고 명랑한데 우리 대장 놋대장, 천지수단 손에 있네. 정첨지는 허첨질세. 우리는 위의 글을 참고로 도라지 타령을 보면 도라지란 바로 도화지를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다. 심심삼천의 백도화지. 이 도화지가 세 번 옮겨진 다음에는 도화지에서 빛을 발한다고 하는 말이다. 대순정경에서 증산상제도 나의 도는 세 번 옮긴 다음에 도를 이룬다고 말씀을 하셨고, 격암생의 마상록에서도 같은 말을 한 것이다. 또한 일리부리만 쾌여도 이 말 중에 일리부리라는 말은 또한 증산상제께서 나의 말은 절부와 합하느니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 한두 부리, 즉 일은 천, 이는 치, 즉 천지음양인 궁울의 이치를 분명히 안다면 이라는 뜻이다. 대소구리 반심만 차노라. 이 말은 대소백, 즉 하도낙서의 팔괴 구궁 속에 은거하고 계신 십승인이 미륵 정도령임을 알 수 있을 터인데 라는 말이며, 이 절을 보면 하도날 데가 없어서 양바위 틈에 났느냐고 했다. 옛부터 내려오는 도라지 타령의 가사 중에 하도날 때란 말은 하도낙서라 하였고, 양바위라는 말은 쌍암이라고 하였다. 그러면 하도낙서와 양바위는 무슨 의미인가? 격암유록 새로운 시를 보면 마 대소백 지석, 대소백 하위, 하락지수. 이 글의 의미를 보면 대소백의 도를 연마한다고 하는데 대소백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도낙서를 의미한다고 한 것이다. 하도낙서는 선우천지 음양을 말한 것이며 양백 궁울을 말한 것이다. 또한 대소백의 석을 두 개의 바위로 보는 쌍암리가 바로 이 양백, 즉 하락인 것이다. 격암유록 격암가사에서는 하도낙서 공공리에 대성군자 나시도다. 자하선중 남조선에 인생어인 나온다네. 천하일기 재생신 선불포태 기년간에 천도문이 열려오고, 하도낙서가 궁궁, 즉 양궁인데 이 양산 양궁은 아자를 만들어내기 위한 말로서 이 아자 사이에 십자가 있는 것이다.
이것은 십승인, 즉 대성군자인 미륵불이 양산 사이에 있다는 말인 것이다. 우리는 산과 산 사이를 고개라고 한다. 또한 산자와 산자가 서로 등지고 있으니 글자로는 버금아자가 된다. 다시 말하면 대성군자인 정도령이 아리령 고개에 계신다는 말인 것이다. 아리령 고개에 계신 대성군자인 정도령이 때가 되어서 나오는데 그 정도령은 어떤 사람을 말함인가? 여열아 난다, 기화자자 좋다. 여열아 난다 라는 말은 여래가 난다, 즉 미륵부처님이 나온다라는 뜻이다. 또한 기화자자 좋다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기화자, 즉 기를 화하게 하는 자가 불균형을 이루고 있던 천체를 바로잡아서 천지음양의 기가 화하여 좋은 세상을 만든다는 것인데, 이 천지의 기를 화하게 하는 분이 누구신가? 불경에 보면 미륵보살은 자비로운 공덕을 둥글게 성취하였으므로 미륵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였다. 다시 다음 말을 깊이 음미해 보면 기화자자 좋다. 이 말에서 천지의 기를 화하게 하는 분이 누구인지 쉽게 알 수 있는 것이다. 즉 자시보살인 미륵 정도령인 것이다. 라고 명선생의 얘기가 계속되자 한 사람이 질문하였다. 선생님, 그렇다면 여기에서 사용되어진 자비란 말의 어원이 어디에서 왔는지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자 명선생이 이어 말하였다. 노자의 도덕경 제육십칠 장 삼 보장을 보면 천하개위 아대 사불초 부유 대고 사불초 약초 구이 기세 부아유 삼보 지보지 일왈자 이왈검 삼알 불감위 천하선 자고능용 검고능광 불감위 천하선 고능성기장 금사자차용 사검차광 사호차선 사의 부자 이전즉승 이수즉고 천장구지 이자위지. 천하가 모두 이르기를 나의 도는 크기는 하지만 불초한 것 같다고 한다. 대저 오직 크기 때문에 불초한 것 같은 것인데 만약에 현명하였다면 나의 도는 그 작은 것이 오래였겠는가?
나에겐 세 가지의 보배가 있으니 그 첫째가 자비요, 둘째가 검소함이요, 셋째가 감히 남의 앞에 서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비함이 있기에 능히 용기가 있고, 검소함으로 능히 널리 베풀 수 있고, 감히 남의 앞에 나서지 않기 때문에 능히 기장, 즉 능력 있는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지금 사람들은 자비를 버리고도 용감하려 하고 검소함을 버리고도 또한 널리 베푼다고 하는데 이는 죽은 것이다. 대저 자비는 또한 싸우면 승리하는 것이고 또한 지키면 곧 견고한 것인데 하늘이 장차 선인을 구하려 하는데 자비로서 이를 보호하는 것이다. 이 장은 도와 덕의 실천에 있어서 세 가지의 보배, 즉 삼보를 설명하는 글이다. 삼보란 말은 불교에서도 삼보라 하여 불법승을 의미하는 말로 사용하여 왔으나 본래는 노자가 처음으로 사용한 말이다. 또한 자비라는 말도 불교보다는 노자가 먼저 사용한 말이다. 노자의 도덕이란 도와 덕의 본체로서 말세의 세상 끝에 나타나는 정도령에 대한 말인 것이다. 또한 불교에서 미래불인 미륵불을 자씨보살이라고 하였으니 우연이라고 보기가 어려운 것이다. 노자 도덕경에 자비라는 말은 미래의 말세에 나타날 진인의 성격을 말하는 것인데 불경에서 미래불인 미륵불을 자씨보살이라 하였다. 이와 같이 도덕경의 자비와 불경의 미륵불이 서로 그 의미가 상통하니 매우 인상적인 것이다. 그리고 도라지 타령 후렴에 나오는 여가 내간장 스리살짝 다 녹인다. 천지의 기가 화해지는 이때에 우리의 오장육부가 바뀌어진다는 말인데 흔히들 하는 말로 환장한다 라는 말이다. 또는 환골탈태가 된다고 하는데 이는 우리의 몸이 신선선녀의 모습으로 바뀌어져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바뀐다는 것이다. 이러한 일을 기화자, 즉 기를 화하게 하여 주시는 자씨, 즉 미륵 정도령께서 우리의 오장육부를 환장시켜서 신선의 몸으로 화하게 하여 준다는 것이다. 우리 조상들께서 후손들에게 이 같은 기쁜 사실을 알리고자 민요 속에 그 뜻을 숨겨 전한 것이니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이 세상이 아직 생명이 무엇인지, 늙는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것이 사실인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 인간의 육체는 공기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데에 있다. 인간의 신체 구조상 공기를 들이마셔야 살 수가 있는 것인데, 밥은 열흘을 굶어도 살 수가 있지만 호흡은 오 분 이상 하지 않으면 죽는 것이다. 결국은 살기 위해 산소가 필요한데, 이 산소의 작용이란 잘 알다시피 산화작용을 하는 것이다. 물질을 산화시켜서 부패시키는 것이다. 이는 곧 산소가 우리의 육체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쇠약해지게 만들며 종국에는 늙어 죽게 하는 원인이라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도 또한 산소로 숨을 안 쉬고 산다고 하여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가 있겠는가? 안타깝게도 우리의 육체 속에는 피가 있는 것이다. 피가 순환해야 살 수 있는 것이다. 피가 순환하는 데는 호흡이 필요한 것이다. 또한 우리의 몸은 피가 어느 정도 이상 모자라면 죽게 되는데, 전쟁터에서 죽어가는 병사들이 총상으로 입은 상처 때문에 죽는 것보다는 피를 많이 흘려서 죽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육체는 여러모로 보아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창조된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육체를 가지고 영원히 산다면 그것은 터무니없는 거짓말인 것이다. 인간의 육체는 안 먹어도 죽고 너무 먹어도 체하고 항상 적당량의 음식이 공급되어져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먹은 음식들은 위와 소장 등에서 미세한 영양소들로 분해하여 필요한 영양을 온몸에 공급하고 나머지는 변, 오줌, 땀 등으로 배설하게 되는데, 그 독한 것이 몸의 내장을 돌아나가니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연히 노쇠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즉 시간이 갈수록 몸의 모든 기관이 약해져서 늙게 되는 것이다. 산소가 우리 몸을 산화시켜 늙게 한다고 숨 안 쉬고 살 수도 없지 않은가. 이런 육체를 가지고는 영원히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오는 중천, 즉 황극인 북두칠성의 세계에서는 근본적으로 우리의 오장육부가 바뀌어 재창조된다는 것이다. 사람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게 되니 지금과 같은 감각구조를 가지고는 신선세계가 어떠한지 알 수가 없는 것이다. 다만 추측이나 하는 정도인 것이다.
앞으로는 신선세계에도 현재와 같은 인체의 구조라면 화장실이 있어야 할 것이다. 화장실이 있는 세계라면 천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근본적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미륵 정도령을 우리는 쌍수를 들어 환영을 해야 하겠다. 이런 이야기는 현재의 과학적인 사고로 이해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어서 믿어주는 사람이 또한 얼마나 되겠는가. 그래서 대순정경 제삼 장 제자의 입도와 교훈 백오십이 절에서도 증산상제가 말씀하시길, 또 가라사대 나의 일은 여동빈의 일과 같으니라. 동빈이 인간에서 인연 있는 자를 가려내서 장생수를 전하려고 빗장수로 변장을 하여 거리에서 외쳐 가로되, 이 빗으로 머리를 빗으면 흰머리가 검어지고 굽은 허리가 펴지고 노쇠한 기력이 강장하여지고 늙은 얼굴이 젊어지나니 이 빗값이 천냥이로다 하거늘 듣는 사람들이 모두 거짓말로 여겨 믿지 아니하니 동빈이 한도파에게 시험하매 과연 말한 바와 같은지라. 모든 사람이 그제서야 다투어 모여오니 동빈이 선수를 전하고 드디어 승천하였느니라. 이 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가운데 한번 시험을 하여 보이니 사람들이 그제야 빛의 효능을 알게 되어 모여든다고 한 것인데, 이렇게 사람을 회춘시킬 수 있는 삼풍해인을 빛에 비유한 것으로 이 빛의 값이 천냥이라고 하였으니 빚을 거저주거나 싸게 준다는 말은 없는 것이다. 사람들은 현대과학을 대단한 것으로 알지만 신의 입장에서 보면 초보 중에 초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 흔한 감기에 특효약 하나 제대로 못 만드는 것이 현대과학의 실정인 것이다. 현대과학이라는 것이 보이지 않는 부분은 거의 손을 대지 못하다 보니 발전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이다. 한 예로 인삼을 보자. 인삼을 아무리 분석해 본들 사포닌이 주성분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포닌을 많이 먹으면 인삼의 약효가 나오는가?
또 녹용이 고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고단백질 덩어리를 먹는다고 하여도 녹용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가 있는 것이다. 현대과학이 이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의 지식 가지고 신의 세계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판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이야기가 잠시 딴 데로 빠졌는데 결국 도라지는 도화지를 말한 것이며 진인 정도령이 있는 곳이 도화지이며 십승길지라는 것이다.